지금 어디가 불편하셔서 이 일라이트 모션 패드를 사용하게 됐나요?
나는 81살 먹은 사람인데 방광암 수술을 자꾸 재발이 돼서 5번을 했고 후두암 수술을 한 번 했고 몸 상태가 전반적으로 안 좋아서 한의원에서 한 1년 동안 주 5회 내지 6회 침을 맞고 정형외과에서 2년 전부터 정형외과에서 척추 협착증 때문에 2주 간격으로 주사를 한 번씩 맞고 치료받던 사람입니다. 근데 우연한 기회에 이 침대를 사용하게 돼가지고 그 후부터는 침대를 사용하기 시작한 지 3일 후부터 몸이 좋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한 달 정도 사용했는데 지팡이도 안 짚고 아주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걷는데 아주 건강하게 걸을 수 있고,
그리고 처음에는요, 목소리가 잘 안 나왔거든요. 그 이비인후과 계속 다니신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목소리가 잘 나와요.
예. 예, 목소리가 잘 나올 정도로 목 상태도 좋아졌고 전반적으로 몸 자체가 다 좋아졌습니다.
예.
어디 한 군데가 쿡 좋아졌다고 찝어서 이야기할 정도가 아니고 다 좋아졌어요.
예, 처음에 오셨을 때는 얼굴이 까맸거든요.
네.
예, 까맣고 몸이 지팽이를 짚고 겨우 걸으셨는데 지금 이제 지팡이를 완전히 그냥 안 들고 다니시는 거죠. 지금은 지팡이를 버린 거죠.
예.
그럼 뭐 가족들이 먼저 아시겠네요.
예.
예, 그리고 먼저 이제 눈 시력도 이렇게 눈이 뭐가 그게 좋아졌다고 하신 것 같은데.
내가 지금 운전을 하는데 집에서 손주들 태우고 다니고 학원도 왔다 갔다 하고 하면서 운전을 하는데 시력이 안 좋아서 밤 운전은 많이 힘들었는데 여기서 이 치료받고 테녹 솔루션을 복용한 후부터는 시력도 좋아지고 밤 운전하는데 많이 불편함도 없어지고 아주 자유롭게 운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.
네네. 음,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도 처음 오셨을 때 모습 보고 지금 보면은 제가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흐뭇합니다. 열심히 사용하세요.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 건강하게 사세요.
고맙습니다. 네.
Drowning in acid, trying to go back.